오늘 예수님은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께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라고 하십니다. 아니 왜 우리 보고 하나님께 직접 구하라고 하실까요? 아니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직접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시면 더 잘 응답되는 것 아닙니까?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직접 하나님께 우리를 위해서 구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구하라고 하실까요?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으로 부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어떻게 부르셨습니까? 너는 너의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하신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냥 복을 받는 정도가 아니라 그보다 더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그냥 하나님께 복을 받는 정도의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복으로 부르셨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구하시고 그 결과로 우리가 복을 받게 된다면 우리는 그냥 수동적으로 복을 받는 존재에 그칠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가 그냥 복을 그렇게 받는 그 정도의 사람으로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복으로 부르십니다. 우리가 복이 되어 우리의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흘러가게 하는 그 복의 통로로 살아갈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사랑하면 어떻습니까? 주고 싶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애기였을 때 정말 사랑스러웠지 않습니까? 막 뭐든지 다 해주고 싶지 않았습니까? 물론 지금도 자녀들은 사랑스럽습니다. 그냥 속썩일 때가 한 번씩 있어서 그렇지. 근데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에게는요, 손주들은 어때요? 너무나 사랑스럽죠. 눈에 넣어도 안 아플 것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우리 그러면 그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손주들이 막 뭐 주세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죠? 너무나 이쁘게 주는, 다 주는 거예요. 자식들에게 용돈 받은 것도 쌈짓돈도 저 손주들 다 줘버려요. 왜 그렇게 하죠? 손주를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제가 어릴 때 별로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외할머니 댁에 가면요, 외할머니들 손주가 많아요. 근데 제가요 막내의 막내거든요. 제가 제일 막내였던 거예요, 외할머니한테는. 가면요, 그 외할머니 호주머니가 있어. 호주머니 이렇게 호주머니가 있는데 그 한복 안에 차는 그 복주머니 같은 거 있죠. 거기 꼬깃꼬깃 있는 10,000원짜리 이런 거를 꺼내갖고 꼭 저한테 주세요. 10,000원이 그때는 큰 돈이었거든요. 외갓집 가는 게 전 너무 좋았어요. 할머니가 꼭 가면 그 막내 왔다고 이렇게. 왜냐면 할머니가 진짜 손주들이 많거든요. 근데 제가 그 중에 막내예요. 그러니까 꺼내가지고 꼭 꼬깃꼬깃 된 그 10,000원짜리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전 너무 좋죠. 그래서 갈 때마다 외할머니 집에 너무 갈 때를 좋아하고 늘 갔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도 우리들을 사랑하시죠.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임을 믿을 때 하나님은 우리와의 자녀와의 관계로 친히 사랑하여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것도 그냥 자녀가 아니라 사랑받는 자녀가 되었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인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때 주시려고 하십니다. 특히 하나님의 자녀가 환난 중에 구하는 기도를 반드시 들으십니다. 그리고 응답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환난 중에 하나님께 구하는 자녀에게 먼저 평안을 주십니다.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담대함을 주십니다. 사실 우리는요, 세상 가운데 살아가다 보면 불안합니다. 염려합니다. 근심하고 걱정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해도 불안이 잘 없어질 때가 많습니까? 안 없어질 때가 많습니까? 안 없어질 때가 많아요. 근데 언제 안 불안한지 아십니까? 기도를 해도 불안이 잘 안 없어지는데 그렇게 불안이 막 우리한테 몰려오면요, 나도 모르게 쫓기듯이 뭔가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막 고민하고 막 분주하고 마음이 분주하고 생각이 왔다 갔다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언제 불안이 경감되죠? 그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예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불안이 조금 내려가요. 주님이 우리의 삶의 실제적인 문제에 관심이 있으시고 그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하여 주실 때 우리가 가지고 있던 염려와 근심, 걱정 가운데서도 평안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면 한 번도 속 썩인 적이 없고 교회를 잘 다니던 자녀가 힘들어하고 교회조차 나오지 않으면서 방황할 때, 한없이 타락해 갈 때, 그래서 부모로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 우리는 불안에 떨면서 기도해요. 근데 기도한다고 불안이 없어지나요? 안 없어지죠. 아무리 기도해도 여전히 불안할 수 있죠. 근데 그 가운데 불안이 어떻게 없어지죠? 사랑하는 아들아, 걱정 마라. 그 방황이 그렇게 오래 가지 않을 것이다. 그냥 믿어줘라. 라는 음성을 들을 때 우리 마음 가운데 한 줄기 평안이 찾아오는 거예요. 물론 상황은 바뀐 것이 없죠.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 귀에 들리는 순간 우리의 마음속은 조금씩 차분해집니다. 두려움이 경감됩니다. 그리고 그 시기를 믿음으로 견뎌낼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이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러분을 자녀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신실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여 주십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복으로 삼으십니다. 오늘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의 실제적 문제에 대해서 얼마나 하나님께 구하십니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자녀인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에 대한 많은 관심이 있으십니다. 오늘 우리가 마주하는 삶의 문제와 어려움과 두려움과 근심 가운데 하나님께 구하심으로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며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평안과 세상에서의 승리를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라는 말이 아니라고 하시는 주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당당하게 복으로 살아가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봅니다. 저희들의 삶의 어려움과 근심과 걱정, 두려움 가운데 저희들이 주님께 구하며, 그래서 그저 하나님의 복을 받는 정도가 아니라 저희들이 사람들을 축복하며 저희들이 말씀을 따라 아브라함의 영적 자손으로 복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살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